안녕하세요. 복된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드디어 이삭이 태어나는 이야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아들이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25년 만에 태어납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는 90세였는데요. 6절에 보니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고 말하는데 기뻐서 사라와 아브라함이 웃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얼마나 기뻤으면 아들 이름을 웃음이란 뜻을 가진 이삭이라고 지었을까요? 물론 이삭이란 이름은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피식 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이죠. 그 이름 속에는 아마도 이런 하나님의 암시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 너희가 지금은 믿지 못해서 피식 웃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웃나 보자 라는 암시 말이죠. 어쨌거나 웃을 수 있다는 것 참 소중한 축복입니다. 제가 받은 조언 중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는 자신을 보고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못난 모습을 보고 좌절하지 않고 웃어 넘길 수 있는, 또한 자신의 잘난 모습을 보고도 너무 심각하게 교만하지 않고 기쁜 웃음으로 감사를 나눌 수 있는, 그렇게 웃을 수 있다는 것은 삶을 평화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데 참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사라가 한 말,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시니 란 말은 생각할수록 듣기 좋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웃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웃게 하시는데 실없이 웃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썰렁하게 웃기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느헤미야 8장 10절에 보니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한 주도 힘차고 멋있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쁜 마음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기쁘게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열심히 일하라고 주신 6일 수고의 열매로 기뻐하게 하시고 수고함 그 자체가 즐거울 수 있도록 저희에게 웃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웃게 하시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함께 스마일 웃어보시고요. 힘차게 화이팅! 웃음이 넘치는 한 주간이 되길 축복합니다.